안녕하세요. 당진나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충남 당진시 순성면 봉소리에 위치한 총 여덟 필지 약 이천육백칠십삼 평 규모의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수도권 접근성이 좋고 서울에서 약 한 시간 거리에 위치한 토지로서 용도지역은 여덟 필지 모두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밭과 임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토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면 지목이 전인 A토지는 백오십사 평, 지목이 전인 B토지는 삼백구십육 평, 지목이 전인 C토지는 백삼십칠 평, 지목이 전인 D토지는 삼백십구 평, 지목이 전인 E토지는 백이십이 평, 지목이 전인 F토지는 오백오십구 평, 지목이 임야인 G토지는 구백육십 평, 지목이 임야인 H필지는 이십육 평으로 A필지부터 H필지까지 총 여덟 필지 이천육백칠십삼 평 규모의 토지입니다. 이 토지의 장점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다양한 용도의 건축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전원주택지, 세컨하우스, 근린생활시설, 창고 작업장 등 주거와 영농 그리고 투자 목적까지 폭넓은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이 토지 주변의 교통망 및 입지는 당진 아이씨와 송악 아이씨에 인접해 있어서 서해안고속도로, 당진 대전고속도로 접근이 편리합니다. 서울과 수도권에서 약 한 시간 내외로 도달 가능해 주말 전원생활을 원하는 실수요자들에게도 큰 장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인근 지방도로와 농로가 잘 갖춰져 있어 차량 접근과 농기계 이동도 수월합니다. 이 토지에 대한 투자 가치와 가격 메리트는 필지별로 세분화하여 매물로 나왔습니다. 에이비씨 세 필지는 접근성과 활용도가 비교적 높아서 평당 사십이만 원으로, 디, 이, 에프 세 필지는 전원주택 부지로 적합한 필지로서 평당 삼십칠만 원으로, 지, 에이치 두 필지는 지목이 임야로 삼십이만 원으로 매도가가 책정되어 나온 매물입니다. 토지 규모가 크면서도 평당 삼십이만 원에서 사십이만 원 사이의 합리적인 단가로 책정되어 있어 실수요자는 부담을 줄이고 투자자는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육백칠십삼 평 규모의 대규모 토지, 계획관리지역으로 활용도 높은 입지, 서울 수도권과 가까운 뛰어난 교통망, 합리적인 평당 단가와 다양한 선택지, 이 네 가지가 바로 이번 매물의 핵심 매력입니다. 전원주택과 영농 목적으로 직접 활용하시려는 분들께도, 장기적인 자산가치 상승을 기대하는 투자자분들께도 모두 추천드릴 수 있는 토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 요약한 표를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